안녕하세요. 네, 미노즈 여러분, 이민호입니다. 어, 드디어 데뷔 삼 년 만에 팬클럽을 이렇게 창단하게 되었는데요. 처음 연기를 할 때 느꼈던 것만큼의 새로운 다짐을 다시 하게 되네요. 정말 오늘은 제게 뜻깊고, 어, 평생 기억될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은 마음으로, 어, 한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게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너무나 행복하고 가슴 벅차오르는 일, 오르는 일 같은데요. 항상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든 일이 있더라도, 어, 우리 모두 서로 아끼고 격려하면서 정말 모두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가족 같은 미노즈, 그리고 행복이 넘치는 미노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모두에게 떳떳하고 자랑스러울 수 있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세요. 네. 네. 어, 제가 그, 그 말을 잘 못해요. 네, 그 사랑한다는 말을 잘 못하는데. 아, 정말 쑥스럽고. 어, 여러분 진짜 정말 너무, 너무 사랑합니다. 네. 항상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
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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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사랑합니다, 여러분. 어, 네. 오늘 일 년 만에 만남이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와주셔서 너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난 한 해 제가 작년에, 어, 서로 부끄럽지 않은 사이가 되자고, 어, 당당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자고 약속을 했었던 것 같은데, 그에 비해서 지난 한 해가, 어, 저한테 당당한 한 해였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, 올해 또는 내년 만남이 있기 전까지 어, 또 좋은 모습, 좋은 작품, 음, 실망시키드리지 않는 모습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음, 갈고 닦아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늘 지켜봐 주시고요. 음, 항상 응원해 주시는 힘이 정말 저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도 큰 힘이 되고요. 네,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년에 또 만나요.
Take this sinking boat and put it home. We've still got time. Raise your full voice. You have a choice. You made it now. Falling slowly, sing your melody. I sing along.
어, 이번 작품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이 힘들고 어, 많이 고되고 좀 많이 지친 작품이었는데 정말 너무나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어느 때보다 사랑과 응원이 정말 그 어느 때보다 큰 힘이 됐던 것 같고, 앞으로 어떤 작품을 하든지 어, 정말 미노즈 분들이 있다면 어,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음, 모든 걸 다해서 좋은 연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사랑인 걸, 사랑인 걸 지워봐도 사랑인 걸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. 너 하나만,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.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. 잠결에 흐르던 눈물이 곧 말라가듯 조금씩 그려지겠지. 손 내밀면 닿을 듯 아직은 눈에서만 네 얼굴. 사랑해, 사랑해, 잊으면 안 돼. 너만 보고 너만 알고 너만 위해 살았던 나 마음 둘 곳을 몰라. 하루가 일 년 같아. 아무것도 아무 일도 아무 말도 못하는 나 그래도 사랑을 믿어. 그래도 사랑을 믿어. 오늘도 사랑을 믿어.
좋은 추억 되었으면 좋겠고요. 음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, 어, 늘, 어, 생각하고, 그리고 늘 많은 힘 얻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감사합니다. 네.
너와 만났던 그때 그 순간처럼 나 영원히 또 그대로 내 가슴 내게 하고픈 말 사랑한다 내 모든 것보다 사랑한다 너의 작은 하나도 내 맘 깊은 곳에 숨겨왔던 말 내 마지막 사랑이 돼줄래. 내 마지막 사랑이 돼줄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보고 싶을 거예요. 사랑해요.